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식사도 맛있게 하셨나요? 오늘 날씨 엄청 춥죠 여러분? It's freaking cold today, right? And it's biting cold. 정말 추운 오늘인데 오늘 하루 다들 어떻게 보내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뭐 정말 추워서 벌벌 떨어지면 또 나갔다 올 일이 있어서 다 나갔다 오고 일단 했고, 아까 전에 영상 잘 보셨죠? 나가서 막 추운데 뭐 표정 이러고 막 영상 찍었던 기억이 나네요. 막 머리 눈발 날리고 어쨌거나 난리도 아니었어요. 어쨌거나 어찌됐건 오늘 며칠이냐면은 it is February 1st. Wow, it's another month, right? It's already another month. 벌써 다른 달이네요. It's February 1st. 2월의 첫째 날입니다. The first day of new month. 자, 여러분 오늘 하루 그래도 춥지만은 오늘 하루 정말 야무지게 보내셨으면 하는 바람을 해봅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간단하게 한번 복습해보면서 오늘의 표현 야무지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배웠던 표현 꼭 기억나시죠? 야, 니 진짜로 너희 어머니 닮았다. 꼭 빼다 박았다 정도의 표현이 있었죠? 영어로 한번 수백기 되면 어떻게 됐었죠? 그죠? You really take after your mother. Wow! Is that your mother? Is that your mom? Is that your mom? Is she your mom? 저분 누구 어머니시나? You really take after your mother. 니 진짜로 take after 닮았다. 누구를요? Your mother. 너희 어머니를. 그래서 take after 자체가 appearance, 생김새 혹은 character, 개성 혹은 behavior, 행동 같은 것 자체가 닮았을 때 전부 다 take after 자체 이 구동사를 쓸 수 있도록 배웠죠. 그래서 wow, you really take after your father. 뭐 he really takes after his father. 이런 식으로 야무지게 이렇게 스피드하게 문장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표현도 스피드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되게 생동감 있고 스피드감 있죠? 오늘은 썰 최대한 풀어보고 한번 스피드하게 초심으로 다시 돌아가서 간단하게 한번 찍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배울 표현 뭐가 있냐면은 일단 영어로 한번 뵙게 되면 어떤 뜻이냐면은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이렇게 군것질, 여러분 간식거리 이제 군입거리라 그죠? 군것질하는 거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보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은 좀 이제 밥 먹기 사이사이에 간식을 잘 먹지 말라는 걸 좀 배웠었어요. 어릴 때. 왜 하냐면 입맛 버린다고. 야, 니 그런 거 단 거 먹지 마라. 니 입맛 버려. 막 이런 이제 할머니도 그렇고 좀 저한테 말씀 많이 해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요럴 때 쓰실 수 있는 표현 한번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표현이 뭐냐면은 나는 있다 인겨. 나는 표준만 드릴게요. 저는 입맛을 버리고 싶지 않아요. 저는 입맛을 버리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 식으로 하면은 내 고마 입맛 버리고 싶지 아니대 이 정도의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어느 상황에 써야 되는지 알겠죠? 뭐 예를 들어서 야야 쪼그려 좀 뭐라 했을 때, 야 지금 이제 저녁 먹을 때 됐다 해가 아, 내 입맛 버리고 싶지 않다. 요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영어를 한번 야무지게 스피드하게 한번 뱉어볼게요. 자, 어디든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Listen very carefully, everyone. 갑니다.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Hey, oh, I don't wanna eat that. I don't wanna eat chocolate. I don't wanna split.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천천히, slowly, a little bit slowly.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One last time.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빨리 하면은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We're about to have lunch. We're about to have dinner. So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문장 어떻게 시작하는지 잘 보시면요. I don't wanna 이런 식으로 시작했어요. 우리 wanna, 네 wanna wanna 이거 하도 많이 갖고 이제는 확실히 귀에 딱정이 지셨죠. 그래서 제가 I don't wanna를 풀었으면은 I don't want to죠. 그래서 즉 I don't want, 나는 원하지 don't 않아요. I don't want to까지 하면은 나는 뒤에, 그죠? 나는 뒤에 이 to 부정사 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정도, 뭐뭐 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정도까지 해석을 쉽게 되시죠. 그래서 I don't wanna, I don't want to가 빨리 그냥 구어체로 하면은 I don't wanna, I don't wanna. 나는 뭐뭐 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I don't wanna, I don't wanna까지 딱 이러면 했어요. 그 다음에 뭐가 나오면 대표적인 표현. 입맛을 버리다. 즉 여기도 다른 적이 되냐면 식욕을 떨구다 정도 뜻이 뭐가 있냐면은 spoil, spoil 자체가 스펠링이 뭐냐면은 spoil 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 자체가 뭔가를 망가뜨리다 정도의 뜻이 있는 단어가 spoil이에요. 그래서 spoil, 뭐를 망가뜨려요? spoil my, 나의 appetite, A P P, A P P E T I T E, A P P E T I T. 이 자체가 우리 왜 appetizer 먹잖아요. 그래서 appetite 자체가 식욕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my appetite 하면은 내 식욕이 되겠죠. 그래서 spoil my appetite, 내 식욕을 망가뜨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입맛을 버리는 거죠. 그래서 입맛을 버리다 정도, 식욕을 떨구다 정도로 spoil my appetite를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My 자리에다가 사람들 넣으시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spoil your appetite, 당신의 입맛을 당신의 입맛을 버리다. Spoil his appetite, 그의 입맛을 버리다. Spoil their appetite, 그들의 입맛을 버리다. 그 자리에, 소격 자리에 요것만 싹싹 바꿔주시면은 또 많은 문장들을 확장시킬 수 있으니까 요것도 여러분들 야무지게 포인트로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제가 요 느낌 그대로 덩어리 짜서 한번 잘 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의 톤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옆집에 사람도 사는데 그죠? 참, 참 철판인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저는 할 건 해야겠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영어를 포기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갑니다. 제가 먼저 덩어리 지어서 잘 해볼게요. 잘 보세요. 상황극. Hey, 대건. Hey, 대건. Hey, 대건. Why don't you have some? Why don't you have some chocolate? Here's some for you. Here's some for you. 야, 이 초콜릿 좀 뭐라. 이거 내 좀 남겨놨다. 아, 네.
I don't like it. I'm not gonna have it. I'm not gonna eat it. 아, 지금 먹고 싶은 마음이 없다. Why not? It's very sweet and delicious. And actually, it's from Jeju Island. It's not just an ordinary chocolate. It's a special chocolate, which means it's made. This chocolate is made from some orange and some 한라봉 stuff like that. 야, 이거 한라봉 같은 섞인 초콜릿인데 니 안 먹어볼래? 내 입맛 버리고 싶지 않다. 내 입맛 버리고 싶지 않아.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 I don't wanna 내 입맛을 버리는 것. Spoil my appetite. 아, 나는 그만 원하지 않아. 뭐뭐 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했겠네. I don't wanna 내 입맛을 버리는 것 말이래. Spoil my appetite. 우리 이제 곧 저녁 먹잖아. We're about to have lunch. We're about to have dinner. We are about to have dinner. 저녁 먹기 직전이잖아. 원하는 사람 어떻게 했자고요? 나는 뭐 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I don't wanna. 이건 뭐가 연음된 거라고요? I don't want to인데 I don't wanna 한 번에 연음된다 그랬어요. 나는 뭐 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I don't wanna 뭐 하는 것을요? 내 입맛을 버리는 것을, 식욕을 떨구는 것을. Spoil my appetite. 정리하면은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Oh, I know that's gonna be very sweet and delicious for me, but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before dinner. I'm really hungry. I'm really hungry, so I don't want to spoil my appetite. 이런 식으로 저녁 먹기 전에 입맛 식욕 떨고 싶지 않다. 정도의 표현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spoil 자체가 뭔가를 망가뜨리다, 이렇게 망치다라는 뜻이 있으니까는 자체가 이제 이해가 가시죠? 내 식욕을 망치는 거니까 내 식욕을 떨구는 거라고 spoil my appetite 자체를 한 덩어리로 반드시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Spoil 자체만 외우면 spoil my appetite 자체가 잘 이해가 안 된다니까요. 아시겠죠? 여러분 턴입니다. Now it's your turn. Before your turn, as always, I'm going to give you some tips for the pronunciation with today's sentence. 자, 오늘 sentence에 관한 간단한 발음 팁 드리고 여러분 들어갈게요. 첫 번째는 당연히 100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은 거. I don't wanna 할 때 I don't wanna 이렇게 하지 마시고 don't, don't, do 한 다음에 약간 운 발음을 넣어주세요. 서른도 우 이게 아니죠. I don't. 그래서 I don't 강세 넣어주시고 I don't 한 다음에 want to를 wanna, wanna, 니 원하나 wanna 여기까지 한 번에 연음 I don't wanna, I don't wanna, I don't wanna. 나는 뭐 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 I don't wanna. 여러분 한 번에 섞었어요. I don't wanna. 따라해보세요. I don't wanna. I don't wanna. He doesn't wanna. She doesn't wanna. You don't wanna. They don't wanna. You don't wanna. My friend doesn't wanna. 다 똑같죠? 뉘앙스. 잡아가시고 두 번째는 spoil, spoil 하지 마시고 spoil, spoil. 그래서 왜 우리 스포일러라 그러잖아요. 스포일러가 뭔가 이렇게 영화 보기 전에 막 망가뜨리고 막 이렇게 미리 누설하는 그걸 스포일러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같이 왔다고 이렇게 일맥상통한다 이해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spoil 하지 마시고 spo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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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il my appetite, appetite. appy 할 때도 P 사운드니까는 입술 이렇게 다 하신 상태로 appetite, appetite 다 하지 마시고 appetite, spoil my appetite. 이 느낌 가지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 턴입니다. 하실 수 있어요.
I'm always telling you that if I did it, that means you can do it. 아시겠죠? I mean, with no doubt. I don't even have any passport. I don't even have any passport yet, but I think I can express what I want to say in English. But it doesn't mean that I, how do I say? But it doesn't mean that I'm that much perfect in English. I just know how to express my thoughts in an easy way, in an easiest way, in the easiest way. 아시겠죠? 제가 영어를 항상 말씀드려요. 저는 완벽한 게 아니고, 그렇다고 perfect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 저는 단지 여러분들과 좀 더 공부를 일찍 시작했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 방법을 좀 더 아는 거기 때문에, 꼭 시킨 대로 한번 따라와 보세요. 된다니까요. 안 될 거 없어요. 여권도 없다 했겠네요. 자, 여러분 턴입니다. 아시겠죠? 저는 뭐뭐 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자, 뭐 하는 것을요? 내 식욕을 망가뜨리는 것, 즉 내 입맛을 떨구는 것을. 자, 발음 신경 쓰시면서요. 언제 쓴다 그랬죠? 야야, 대건아, 이거 초콜릿 먹어봐라. 이거 제주도에서 먹는데 진짜 맛있다. 아유, 아유, 싫어, 싫어, 싫어. 나는 뭐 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 자, 뭐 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요? 내 입맛을 떨구는, 내 식욕을 떨구는 것을. 한 번만 더, one last time everyone. 집중하시고요. 마지막이 날. 나는 뭐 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자, 뭐를 원하지 않다고요? 내 식욕을 떨구는 것을요. 내 입맛을 버리는 것을요. 잘했습니다. Perfect everyone. 자, 정리해볼까요? Let's review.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I don't wanna 뭐 하는 것을요? 내 입맛을 버리는 것을, 내 식욕을 떨구는 것을 spoil my appetite. 아시겠죠? 그래서 합치면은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아, 입맛 버리기 쉽지 않다, 야야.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Hey, 대건, why don't we have some chocolate together? 아, 우리 초콜릿 좀 먹는 게 어떻게 너? Why don't we have some chocolate together before dinner? 저녁 먹기 전에 초콜릿 좀 먹는 게 어떻게? 아, I know it's gonna be delicious. 그 맛있을 건 알겠는데, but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before dinner. 저녁 먹기 전에 입맛 떨구고 싶지 않다. 이런 식으로 써보시면 간단히 skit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아시겠죠? 그래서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I don't wanna spoil my appetite. 표현 꼭 여러분들 표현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appetite 자체가 식욕이라는 것 뜻으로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다른 표현은 뭐 별로 없네요. 식욕을 잃다 하시려면은 이제 지다가 이제 lose라는 게 있잖아요. 그럼 졌다는 lost잖아요. 그래서 잃어버리다는 뜻이 있잖아요. 말 그대로. 그래서 I lost, lost죠. lose의 과거이니까 I lost my appetite. 이렇게 하면은 나 식욕이 없어. 식욕을 잃었어. 자체로도 쓰셔도 돼요. 그래서 I don't wanna lose my appetite 이렇게 쓰셔도 되겠죠. I don't wanna lose my appetite. 식욕 이렇게 뭐라 그럴까, 잃어버리고 싶지 않아 정도 뜻도 간단히 센스 있게 잡아가시면 또 하나의 또 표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표현도 같이 배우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 초보 영문법이라는 강의, 그때 제가 누누이 말했던 거 2월 달부터 시작한다는 강의도 오늘부터 시작을 합니다. 새로 이렇게 카테고리 만들었죠. 그래서 보실 분들 가셔서 같이 또 이렇게 즐겁게 병행하면서 공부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 좀 더 좋은 표현, 야무진 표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진짜 많이 하셨어요. I'll see you tomorrow. So in the meantime, please take good care of yourself and review what I learned today and dress warmly whenever you go out because it's freaking cold these days. It's been freaking cold these days. 엄청 추우니까 뜨시게 입고 댕기셨으면 좋겠습니다. I think we better bundle up. 뜨시게 입고 댕기시고 옷 곱게 입고 댕기시고 아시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Let's wrap it up. 전대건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